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상윤 소장입니다. 아, 오늘은 덕은 현장을 좀 찾아봤습니다. 어, 덕은 현장을 나온 이유는 어, 아이에스동서에서 시행하는 업무 육, 칠 번의 상업시설 분양이 시월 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시월 말에 준비된 이 현장의 이 분양, 이 상가의 분양에 궁금해하시는 분들, 분양을 예정하시는 분들이 기존에 있는 덕은의 상가들의 뭐 현재의 상권, 그리고 입점, 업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동안의 평당 분양가는 좀 어땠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뭐 현장을 오신 분들은 제가 임장을 통해서 직접 설명을 해드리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제가 있는 덕은 이 초입에 해당하는 이 부분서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제 뒤쪽에 보이는 위프라임과 그 바로 옆쪽에 드림코어가 보이실 겁니다. 드림코어는 뭐 지금 올해 준공된 현장은 아니고 작년 초반에 준공이 돼서 올해까지 계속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, 아무래도 작년에 준공이 되어 있는 만큼 현재는 뭐 공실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상가는 현재는 일, 이 층 기준으로 어느 정도 차 있고, 물론 이 층, 삼 층은 좀 구간적으로 많이 공실인 상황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쪽에 있는 위프라임은 올 팔월달, 구월달에 준공이 된 현장입니다. 어, 뭐 뒤에 플랜카드도 보이시겠지만 뭐 병원, 이 의원급들이 이, 삼 층 상부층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병원이 입점하기엔 가장 좋은 구간이고, 위프라임은 삼 층까지가 상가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실 수 있는 최상위의 구간이 삼 층서부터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 층은 아직 공실들이 많이 보여지지만 아직 준공이 난 지 한 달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현재는 입주장이라는 특징도 있고, 뭐 부동산이나 뭐 프랜차이즈 뭐 몇 개의 밥집 정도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덕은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막 입주를 시작한 이 구성이기 때문에 어, 상권을 지금 당장 뭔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상가를 잡는다라고 하시기에는 그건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덕은 전체를 봤을 때 상업지 비율이 다른 지역, 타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작고 업무지구가 굉장히 많은 규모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점의 이점을 살리셔서 뭐 임차를 들어오시거나 분양을 받게 되시면은 제가 볼 땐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위프라임 건너의 하늘빌딩, 이 준주거 일, 이 번에 들어가는 현장입니다. 건물은 칠 층까지 올라가고 상가는 삼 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시월 말 정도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고 평당 분양가는 위프라임과 비슷한 수준의 일 층의 평당가 상층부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곳의 이점, 하늘공원, 그리고 가양대교에서 들어오는 브릿지, 이 덕은 메인 출입구의 이점을 좀 더 살리고자 하시는 분들, 또는 나중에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덕은역의 예비 역사가 준비되는 현장에 이곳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은 지금 보이시는 이 현장에서 상가를 분양을 받으시거나 이제 준주거 쪽을 좀 살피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궁금하신 부분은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다시 컨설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위쪽으로 한번 좀 더 자리를 옮겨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자리를 옮겨 좀 더 위쪽으로 올라와 봤습니다. 어, 제 뒤쪽에 보이는 힐스테이트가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그 옆쪽 뒤쪽으로 아직 건물의 외형이 많이 올라가지 않은 삼정 그린코어가 있습니다. 어, 힐스테이트는 기준으로 일 층과 지하층까지만 상가가 준비가 되어 있고, 삼정은 일 층 그리고 이 층의 일부가 상가입니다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곳 다 아직 준공이 된 현장은 아니고, 힐스테이트는 뭐 두 개 동이 올라가지만 일 층 상가가 내년 이십삼 년 한 상반기 이, 삼월 정도 준공 예정이고, 뒤쪽에 있는 삼정 이 주상복합의 상가 이쪽을 보시면 내년 한 칠월 정도가 준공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입점된 브랜드 또는 뭔가 확정된 구간은 없으시고, 당연히 앞쪽에 어느 정도 입점된 구간을 좀 피해서 들어가는 구간이거나 컨셉 자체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는 앞쪽에 상권이 구성되는 상황을 보고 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곳에서는 아직 준공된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에일리넷들과 업무 팔 번, 구 번, 십 번, 그 육, 칠 번 현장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계속 위쪽으로 올라와서 덕은의 가장 끝쪽 리버시티 리버폴의 앞쪽에 있는 업무 육, 칠, 팔, 구, 십 번 앞에 현장에 있습니다. 어, 제 뒤쪽에 보이시는 현장은 어, 올 오월 정도 분양이 완료됐던 팔, 구, 십 번이고, 그 옆쪽 뒤쪽으로 보시면 십 번의 현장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옆쪽 지금 제 뒤쪽에 보이는 업무지구의 사거리 바로 코너에 있는 육, 칠 번이 보이실 겁니다. 뭐 지난 영상에서도 이미 많이 설명드렸지만 오피스텔 두 개 동, 지산 두 개 동으로 들어오며 상가는 일 층으로만 구성된 뭐 독점 상가들도 있고, 그러니까 독점 상가라고 말씀드리는 건 별동 상가, 그리고 일 층 공개공지가 확보된 스트리트형 상가가 일 층에 준비가 됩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한 뭐 경쟁력, 상권이 육, 칠 번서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굉장히 큰 형태로 들어오는 이런 상황이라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상가의 구성을 알고 계신 분들, 상권을 알고 계신 분들은 큰 상권이 뭐 작은 상권을 흡수할 수 있다, 뭐 이런 정도는 아마 알고 있으실 겁니다. 그만큼 경쟁력 있는 상권 속에서 경쟁력 있는 평당 분양가, 이 상황이라고 하시면은 아마 기존에 있던 상가들 장단점을 파악하시면서 육, 칠 번의 분양을 받으셔도 굉장히 좋은 뭐 경쟁력을 갖고 상가를 분양받으실 수 있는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뭐 덕은에 있는 상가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고, 뭐 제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뭐 유튜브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당연히 현장 임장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사무실에서 뭔가 맵을 보면서 데이터를 검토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무실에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보다 좋은 호실을 분양받으실 수 있도록 또는 보다 좋은 컨설팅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